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하루를 수고하며 열심히 살다가 가장 행복감을 느낄 때가 여러분은 언제이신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시간이 행복합니다. 지칠 대로 지친 몸이지만 돌아갈 집, 기다리는 가족들이 있다는 생각을 하면 저절로 미소가 지어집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멀고 시간이 걸려도 좋습니다. 이처럼 저에게는 가정이 저의 안식처이며 집을 나서 길을 나설 때면 언제든 돌아오고 싶은 곳입니다. 그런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즐거운 곳에서는 날 오라 하여도 내 쉴 곳은 작은 내 집뿐이네. 이 가사가 저에게는 딱 맞는 듯합니다. 돌아갈 곳이 있는 인생은 행복한 인생입니다. 이 땅에서 돌아갈 곳이 있어도 행복한 일이지만 이 행복은 알고 보면 하나님 품에 맛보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가정을 통해 앞으로 너희가 맞이하게 될 천국은 이런 곳이야 라고 조금 맛을 보여주시는 것이 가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천국이라는 표현보다는 하나님 품이라는 표현을 더 좋아합니다. 언제인가 이 땅의 순례길을 다 걷고 나서 마지막에 도착하게 될 하나님의 품, 그 하나님의 넓고 따뜻한 품을 소망하며 삽니다. 그 소망이 있기에 이 땅에서의 삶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않으며 살려고 합니다. 인생길을 걷다 보면 그래, 작은 언덕에 오르막도 있고 때로는 가파르고 거친 오르막도 있지. 때로는 아찔한 내리막도 있지. 또 때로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장애물을 만났을 때조차도 그것이 인생이지라며 스스로를 토닥거리며 안아주려고 노력합니다. 웬만해서는 주저앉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노력합니다. 그 이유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가야 할 목적지, 반드시 꼭 안기고 싶은 하나님의 품을 저의 인생 최종 목적지로 설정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지금까지 살아보지 못했던 새로운 하루를 맞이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멀리서 터벅터벅 집을 찾아오는 자식을 기다리는 부모님들이 그러하듯이 고단한 인생 순례길을 마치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믿음의 자녀들을 기다리는 하나님을 그리워하는 소망으로 하룻길을 시작합니다.
천국이 있는 신앙, 살아계신 하나님이 있는 신앙이 이래서 좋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돌아갈 곳이 있는 인생이라 참 고맙습니다. 사월 십일 한치골 새벽 편지였습니다.